전태일 노동자의 요구도 근로기준법을 지켜달라는 것이었고, 결국 우리가 다시 한번 50년대의 청년 전태일이 되어 노동자와 연대하는 학생들이 자신의 노동을 깨닫고 그 노동을 바꾸기 위한 사회 구조적인 문제들을 깨닫고 같이 혁파하기 위해서 연대를 다시 연대의 질을 높이는 이런 과정들이 우리 노학연대의 궤도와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 저임금 노동자와 고임금 노동자에 있어서 오히려 저임금 노동자의 실직이 30%가 넘는다는 것입니다. 고임금 노동자인 경우에 오히려 어떤 노동을 하고 있는지에 따라 다를 수도 있겠지만 정말 코로나가 예를 들어서 인건비 절감이라는 목적으로 사람들을 정리한다라고 했을 때 저임금 노동자들이 훨씬 더 많이 정리를 되고 있고 고임금 노동자보다 훨씬 더 이런 실직이나 해고에 취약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과연 이 코로나라는 상황에서 해고의 위험에 처한 것이 과연 사업주가 얘기하는 대로 어쩔 수 없는 부득이한 경영상 이유 때문인지 아니면 이렇게 열악한 사람들에게 코로나라는 핑계, 좋은 핑계로 해고를 자행하거나 또는 해고의 제한을 이제 회피하기 위해서 무급휴가를 강요하는 식으로 돌려서 우회적인 방법으로 계약관계를 종료하는 것이 있지 않은지 의심할 수 없습니다.
그런 복지라든가 환경이 균일하지 못하다는 것은 누군가의 노동의 경우에 축소되고 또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이를테면 이제 정교수에 비해서 강사 분들의 경우에는 굉장히 어떤 노동 환경에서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시고, 또 이제 법인직 노동자 또는 어떤 정규직 노동자에 비해서 비정규직 노동자 같은 경우에는 같은 행정직을 하더라도 이제 굉장히 격차가 심하다는 것이죠. 누군가의 노동이 상당히 숨겨지고 있는 그런 현실이 대학에 만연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끝으로 이제 한국 사회 변화와 관련해서 반성을 좀 덧붙이자면은, 언론이 이제 딱 눈에 띄는 때는 이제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날 때죠, 보통. 그게 저도 굉장히 한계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하지 않았지만 어떤 구조적이고 일상적으로 노동자들에게 문제가 되는 일들을 어떻게 다룰 수 있을까? 이건 되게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숙제라고 생각해요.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솔직히 얘기하면 아직은 잘 모르겠고, 이거를 계속 고민하고 반성해 나가야 될 과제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이게 비극적인 사건으로 사회가 바뀐 건 결국 좋은 일은 아니니까.
신념이나 이상과는 별개로 당장 앞에 주어진 일들에 집중을 하다 보면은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나 기회가 되게 없어지더라고요. 최근에 이제 11월이라서 전태일 평전을 다시 읽었는데요. 모든 인간은 서로가 서로의 전체의 일부이며 한 인간이라도 부스러기로 밀려나는 일이 없어야만 한다라고 했던 전태일의 사상이 되게 와닿았습니다. 저는 싸우는 사람 누구라도 홀로 쫓거나 시리게 내버려두고 싶지 않아서 노무사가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법과 제도를 답으로 여기지 않고 그것이 향해야 하는 사람의 삶을 상상하면서 살고 싶습니다.
재난이 평등하지 않게 우리에게 다가왔다는 것은 이제 1년간의 경험으로 사실 뭐 재난을 이유로 하지 않더라도 이 사회가 얼마나 불평등한지에 대해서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공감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지금은 차라리 이제 취업시장이 너무 얼어붙어서 차라리 이력서를 낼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부러워하기도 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 먹고 살기 위해서 쪼개기 알바를 여러 개 뛰고 있고요. 여전히 청년들은 장시간 노동과 또 공짜 노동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드러낸 그러니까 더 적나라하게 드러낸 이 상황들이 국회에서도 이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만큼 책임이 무겁다고 봅니다.
왜 이들이 불안정하고 위험한 노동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가? 왜 그런 노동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놓여 있는가를 봤을 때 어쨌든 이 이행기가 적절하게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 지점을 어떻게 해서든지 사회가 보장해줘야 된다라는 어떤 역할이자 책임이 좀 나오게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 청년운동과 학생사회가 이게 어떤 사회를 주도해 나가는 운동이 된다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본인의 권리와 어떤 본인의 상황이 적절하게 한국 사회에서 동등하게 취급받을 수 있어야 되는데 한 30년 전, 40년 전에는 이미 그것들이 어느 정도 청년 단계에서 보장받고 있었다면 지금은 그것이 전혀 보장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청년들이 어쨌든 자기가 동등한 주체로서 주장도 못하는 어떤 여건에서 누군가를 뭐 선도해 나가고 이끌어갈 수 있는 운동을 조직하는 것 자체가 어려워지는 상황에 놓였다는 거죠.